INS 이고입니다. 엄마는 좀 이따가 들어와.
엄마, 나 문 잠글게.
지금 제가 찍고 있는데 가끔 엄마 아빠 들어오지 말라고 해서.
이모, 근데 나.
오늘은 토핑 소개할 건데 별로 없는데 친척이 들어와서 막 토핑함 사고 만들었거든요. 만들었어요. 여기 꽉 채워졌고요. 여기도 꽉 채워졌어요. 얘 얼음 토핑이고요. 아, 흘려서 공개할 수는 없어요.
눈이 나네.
이 소리 나죠?
이모, 나 다시 고쳐.
조카가 와서 좀 시끄러울 테니까 양해 부탁드릴게요. 토핑이 3단이에요. 이렇게 3단인데 이렇게 있어요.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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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
이거 깨질 줄 알았어? 이모, 이거 빌려줘봐. 이모, 이거 빌려줘봐.
응.
이거 돌아와 봐봐.
돌아가네. 이렇게 토핑이 있어요. 먼저 소개할게요.
어, 이모
얘는 오늘 막 만들어서 별로 없는데 얘는 라면사리 토핑.
이모, 너 이모 줬어? 이모, 너기 났어?
이건 라면사리 토핑. 방금 만들어서 아직 안 굳었어요. 라면사리 토핑. 핀셋이 없어서 세트가 있었는데 없어졌어요. 얘는 풋사과 토핑. 언뜻 보면은 베리 같기도 해요. 풋사과 토핑. 얘는 키위 토핑인데 타마토 만들었는데 굳히다가 다 눌러진 것도 있는데 좀 아까워서 넣었어요. 그래서 좀 이상해서 새로 만들었는데 이게 더 이상하네요. 이상해서 새로 만들었는데 이게 더 이상해요. 어쩔 수 없죠. 이거는 딸기 토핑인데 얘도 못 만들었어요. 딸기 토핑. 얘는 자리가 없어서 했는데 라즈베리 토핑이랑 블루베리 토핑. 얘는 식빵 토핑. 식빵 토핑. 얘는 초콜릿 토핑. 얘는 계란 토핑. 통계란 그리고 자른 계란 있어요. 잠깐만요. 통계란 안에 노른자 있어요. 자른 계란. 잘 안 보이시죠?
네, 토핑이 너무 짧네요. 다른 분들은 막 토핑 소개 17분 하시고 그러는데.
이거 이모 거야?
응. 다른 분들은 막 몇 분 몇 분 하고 그러는데. 토핑함이 되게 작아요. 작다고 말할 수는 없고 그냥 없다고 말해야 되나, 토핑이 별로? 오늘 이렇게 토핑, 이렇게 얼음 토핑 보여드릴게요. 좀 세게 열면 흔들려요. 얼음 토핑. 하얗게 보이시는데 여기 투명해요. 그래서
이모 안 뜨거우지?
토핑 소개 마치겠습니다. 끝.